잠언 십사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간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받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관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잠언 십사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사 장의 말씀은 의인과 악인, 지혜자와 우매자의 삶의 자사와 그들 각각의 운명을 대조하는 그러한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오늘 말씀을 간략히 정리해보면 일 절부터 구 절은 하나님, 이웃, 노동, 지식 등 삶의 기본 분야에 대한 지혜자와 우매자의 태도를 대조함으로 인해서 지혜로운 삶을 살라 말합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 십사 절은 주로 마음과 관련된 말씀을 통해 지혜의 삶이 마음의 태도와 깊은 연관이 있다 말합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은 지혜자와 우매자의 상이한 기본 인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지혜로운 자는 행동을 삼가고 악을 떠나며 지식을 추구하는 인격적인 특징을 보이지만 우매한 자는 다른 사람의 모든 말을 쉽게 믿고 방자하며 노하기를 속히하고 어리석은 짓만 골라하는 특징이 있다 합니다. 그리고 이십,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은 악인의 패망과 의인의 흥왕의 기본 섭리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 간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참 신앙인에 대한 여호와의 굳건한 보호를 말하고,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은 인자와 화평에 있어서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혜자와 우매자가 자신과 이웃을 복락에 초래하는 결과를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지혜자는 자기 자신과 그와 관련해 있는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지만 우매자는 그 자신을 물론 이웃에게까지 해를 입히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해 볼 때 먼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흥하는 사람, 정직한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보면 이십구 절, 구 절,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정직한 자는 여호와를 경외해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한다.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는 은, 은혜가 있다. 악한 자의 집은 망하고 정직한 자의 집은 정직한 자는 어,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한다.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삶에서 정직한 삶을 행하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직하게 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곧 선한 양심을 따라 살아가고 의로운 행사를 일삼는 것을 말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받고 그 말씀이 가르치는 지혜를 따라 살아간다 말합니다. 이것은 잠언 전체가 강조하며 가르치는 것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의 또 다른 표현이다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면서 선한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선한 삶이 아니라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 결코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없습니다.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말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멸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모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의 삶에서 정직함이 없을 때, 선한 삶이 없을 때 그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마음에 찔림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한 삶을 살지 못하고 도리어 악한 삶을 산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에 지속적으로 찔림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던가 회개하고 온전히 모든 것을 내려놓는 모습이 있던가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두 마음을 품은 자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고 그의 장막은 흥할 것이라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어, 그리고 사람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정직함에 대한 결실을 얻게 하십니다. 이 결실은 바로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정직한 마음으로 죄를 회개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선하고 진실한 삶을 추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정직하게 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했습니다. 다했습니다. 그 결과 애굽의 총리가 되고 그의 장막은 흥하게 되고 그의 가정에 하나님의 임하게 되자 훗날 에브라임 어, 훗, 어, 임하게 되었습니다. 훗날 에브라임 지파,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 지파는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흥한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우리의 삶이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곳에서도 우리가 필요한 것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정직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의 믿음을 보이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알맞은 은혜를 베푸신다 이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피난처가 제공되어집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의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을 것이다. 여기서 견고한 의뢰라는 것은 강력한 신뢰나 확신을 말합니다. 즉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에게 견고한 의뢰가 있다는 것은 언제든지 믿고 신뢰할 만한 의뢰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견고한 의뢰는 하나님 자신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흔히 광야에 비유하곤 합니다. 광야는 사람 혼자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삭막한 곳입니다. 낮에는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릴 정도로 뜨거운 태양이 있지만 밤에는 독사, 독충들이 곳곳에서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며 길이라도 잃거나 물이라도 떨어지면 그, 자, 그 자체가 죽음을 의미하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에는 광야보다 더 위험, 더 위험한 것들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수많은 위험들이 곳곳에 존재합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위험 요소들이 튀어나와 우리 생명을 빼앗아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야곱, 형을 피해 기약 없는 도주를 시작할 때 언제 다시 고향 땅에 밟게 될지, 밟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 어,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도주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런 무거운 근심을 가지고 베델 땅에서 잠시 잠이 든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인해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하신 이 약속 지켜주셨습니다. 그의 인생에 닥친 숱한 위기와 역경에서 그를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그에게 허락하신 모든 일을 다 이루시기까지 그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은 야곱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지켜주시고 피난처도 제공해 주신다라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보호하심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은 그러한 자를 돌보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궁핍한 자, 하나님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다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궁핍한 사람 불쌍히 여기는 그들을 돌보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말합니다. 그리고 왜 그들이 그렇게 대해야 하는가 또한 그 이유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궁핍한 사람들 불쌍히 여기는 것, 즉 인자와 화평으로 그들을 대하는 것, 바로 그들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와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지으신 분이라 말하고 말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불공평하게 대하고 학대하는 일은 고대 히브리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흔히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성경 여러 곳에서 그들을 학대하지 말고 공평하게 대하고 보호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래서 모세 율법에 명문화되어 규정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과 자신을 동일시하고 가난한 자들로 대변되는 약자들을 대할 때 그들의 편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말합니다. 이런 가르침에 의하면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자초하는 것으로 우리의 인간의 감히, 인간으로 감히 행할 수 없는 지극히 어리석고 미련한 행위가 됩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태도와 존귀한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직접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말씀을 통해 솔로몬은 도덕과 종교가 별개가 아니고 인간에 대한 태도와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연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주를 존경하는 자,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긴다 말합니다. 주를 존경하는 것이 인간이 취할 마땅한 행동인 것처럼 궁핍한 자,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도 마찬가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에 대한 원문을 보면 상반절에는 완료형 동사가 나왔지만 하반절에는 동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주를 존경하는 것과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가 별개가 아니고 동일한 부류 사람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것은 그들이 과거에 그런 삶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백 년이 넘도록 종살이를 한 경험이 있는 백성들입니다. 그렇기에 그 삶이 얼마나 힘들고 고되고 어려운 삶인가, 얼마나 견디기 힘든 핍박을 받았는가 잊지 말고 받은 은혜를 통해서 그들을 어, 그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 가져야 한다라는 것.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받은 만큼 또 받은 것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자들 되어, 어, 그런 자들이 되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 은혜 안에서 흥하게 되고 정직한 자가 되고 피난처를 제공받게 되고 또 궁핍한 자를 돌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러한 피난처를 제공받고 정직함을 통해서 궁핍하고 어려운 자들을 돌볼 줄 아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 것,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